여러분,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구원을 못 받느냐, 구원의 완성이 없느냐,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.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. 그런데 성령님의 능력보다 우리의 의지가 더 강해요. 성령님은 우리 몸을 변화시키려고 정말 목숨 걸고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키려고 하시는데 우리도 목숨 걸고 그렇게 못하게 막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알아서 살 테니까 제발 좀 관여하지 마세요. 필요할 때만 내가 부를 테니까 그때 오셔서 도와주세요. 여러분, 구원을 받는 것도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도 구원을 완성하는 것도 주님의 절대적인 주권.